안녕하세요. 오늘도 약 먹을 시간 렛츠.
제재입니다.
오늘도 <laughs> 상비약을 하나 또 열어볼 건데 오늘은 되게 또 특별한 데서 가져왔더라고요.
네. 네, 오늘은 특별한 곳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음.
바로 약국의 상비약입니다. 네.
네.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약국을 얼마나 잘 응, 상비약을 구비하고 있을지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음. 음. 그쵸. 보통 이제 약을 파는 곳이잖아요.
그죠?
관리하고 원래 그런 곳인데 과연 그곳의 상비약은 잘 음, 구비되고 음,
음, 네. 네. 관리가 구비되고 관리도 되고 있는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빠밤. 네.
네. 네, 상자가 있는데요.
상자가
따로 이게 뭐 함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예, 정말 이대로 그냥 서랍 같은 데 놔뒀다가 필요할 때 쓰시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음, 한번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끝났습니다.
네.
네, 끝났고.
오, 일단 좀 열어보니까 저는 어 근데 좀 어 의외인 점이 어 외용 요거 바르는 연고는 있는데 뭐 관련 붙이는 드레싱류 관련은 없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네요.
그죠? 뭐 대일밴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폼밴드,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 같이 이렇게 상처가 났을 때 붙이는 게 의외로 없네요.
네, 네. 아, 다른 데 보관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뭔가?
그, 그것만 빠진 건가?
아, 그거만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살짝 나는데, 갑자기.
네, 어쨌든 오늘 가져온 저희가 공수해온 상비약 상자에는 일단 그게 없어요.
어, 어, 네. 음, 음.
음, 그게 없어서 좀 의외고 또
이 조합이 약간 특이하지 않나요? 뭔가? 그죠? 가정간도 사뭇 다르고, 어, 다른 개인 사업장의 그런 상비약과도 또 약간 다른 컨셉인 것 같은데, 음, 네.
음, 음, 네. 일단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볼까요?
이쪽부터.
볼까요? 꼬마 활명수.
네.
음,
어, 저는 이거 근데 실제로는 처음 봐요.
네. 아, 안에 있고,
응. 꼬마 활, 어, 그러니까 활명수는 워낙 유명한 드링크, 드링크 제품이라 그런데 이게 어린이용 소화제로 이렇게 패키징해서 나온 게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근데 요게 음. 포단위로 해서 만 일 세부터 쭉 해서 연령별로 복용할 수 있는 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파우, 이렇게 포로 해서 들어있네요.
파우치로? 음, 네.
음,
근데 이 파우치로 나온 제형이 편한 장점도 있긴 한데 또 불편한 게 이게 용량을 또 나눠서 이렇게 먹어야 되면 어, 분복하게 되면 이제 그게 남은 용량의 관리가 또 그렇게 쉽지는 않고 음, 그래서 그거는 개인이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그리고 약국의 그거라고 있잖아요.
아, 분복할 때. 음, 음, 그쵸. 음, 음, 맞아요. 웬, 음.
상비약이라고 있잖아요. 견본품입니다.
<laughs> 샘플이네.
아, 샘플, 샘플이네.
<laughs> 아, 그쵸. 이게 왜냐면 아이들용인데, 예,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약국에.
어쩐지. 네. 이게 어른들이 근무하는 약국에 있을 리가 없거든요.
음. 어, 요거 아까 판으로 보자고 했던 건데 하나씩 볼까요?
음, 궁금하다. 네. 음, 음.
먼저 요거는 알러샷.
알러샷.
그러니까는 알러지 약이죠. 항히스타민제.
그죠?
그리고 요거는 다제스라고 이제 소화제.
네.
네, 소화제.
네.
네, 성분이 들어. 이거는 다이어트 약입니다. 네.
네, 다이어트 약이고, 음, 그죠.
가르시니아 성분 제제의. 음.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 음, 그런 성분이고.
음. 그쵸. 먹어본 적 있나요?
아, 저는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여긴 다이어트와 거리가 머신.
네.
<laughs> 음.
저는 고열량 식단을 좋아합니다.
음. 예, 요거는 가르시니아로 해서, 예, 복용하는 알약인데 이것도 아무래도 약국에서 샘플로 받지 않았을까?
음,
아니, 그러니까 갖고 계시는 거지 않을까? 왜냐면 깨끗하고요, 일단.
네.
네, 스몰 들어있는 거.
제가 아는 정보로는 그 거기 국장님이 다이어트를 삼백육십 일로 하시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샘플로 왔든 제품을 샀든 본인이 드시지 않았을까, 드셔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음, 그런 생각을 해요.
음. 하여튼 그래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이런 거 갖고 있으면 그래도 마음이 든든해요.
아, 아, 먹진 않아도?
<laughs> 먹지 않아도 마음이 든든.
아, <laughs> 마음만 드는, 아, 약간 보험 같은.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여기는, 어, 근데 약국이다 보니까 원래 저희가 항상 이런 식으로 상자 케이스 안에다가 복요, 어, 보관을 해주십사 말씀을 자주 드렸었는데, 여기는 이제 뭐 약국에서 약사님이 직접 관리하시고 아시는 약들이니까 네, 이렇게 판으로 보관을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죠. 네,
근데 또 특이한 거는 유통기한이나 날짜 다 체크할 수 있게 네, 보관이 돼 있고요.
네네, 네.
어, 요건 안 돼 있긴 하지만. 음.
이건 아예 없네요.
날짜가요?
네, 아예 없네요.
아, 이거는 그러네.
음, 이거는 좀 음, 포장을 약간 변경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알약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게 막 어지러지지 않게 이런 지퍼백에다가 보관을 하고 계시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죠?
깨끗하게.
네, 깨끗하고 청결해요, 아무래도. 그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변비약.
음,
음, 요 같은 경우에는 주성분이 이제 비사코딜이라고, 예, 들어있는 거라서 자극성 음, 변비약이죠.
음, 음. 그죠? 음, 네.
변비약도 하면 참 할 얘기 많은데.
아, 진짜 변비약 종류 많잖아요.
그죠? 음. 종합감기약.
네.
음.
고요. 음, 성분 보면 보면 일반적인 그죠?
음, 성분이 아, 딱 기본적인 종합 감기약이네요.
예. 네, 해열 진통제, 아세트아미노펜 성분 들어있고, 음, 비충혈 제거제 같이 다 들어가 있고, 뭐,
음. 네. 음.
네,
그냥 종합적으로 콧물, 기침, 뭐 몸살, 인후통 다 있을 때 드실 수 있는 말 그대로 종합감기약이고요.
네, 네, 네,
어, 이거 한 김에 지금 바로 요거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이게 뭐냐면 이제 판콜하고 판피린.
그 판피린이죠.
네. 이거를 왜 같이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이게 피로회복제가 아니잖아요.
음, 그쵸. 음.
피로회복제 아니고 이게 감기약인데
이것도 이제 감기약이에요. 음. 근데 이걸 어르신들은 그냥 습관적, 네, 습관적으로 드시고, 그게 이유가 여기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박카스처럼, 음, 네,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카페인이 판콜 삼십 밀리리터, 응, 똑같이 이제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드시고 나면은 이제 중추신경 흥분이 되니까 좀 이제 기운이 나는 것 같고 좀 탁 깨는 느낌?
판피린 삼십 밀리리터, 음, 그죠. 음, 피로가 어, 음, 각성되니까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렇게 습관적으로 드시는데 더 좀 문제가 되는 거는 여기 아세트아미노펜 성분 들어있어요.
그죠? 음, 음, 이거를 음, 뭐 드시면서 이거를 같이 <laughs> 같이 먹는 경우에 간에 무리가 올 수 있죠.
응, 들어있어서 이런 종합감기약 같이. 왜냐면 용량이 너무 올라가니까.
네, 용량이 너무 많죠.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이제 복용하는 약들 중에 그 아세트아미노펜 성분 들어간 약들이 좀 많잖아요.
음, 네, 네, 음,
해열진 통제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종합감기약이나 감기약류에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체크해 보셔야 돼서 음, 저희는 어르신들이 이거 와서 좀 많이 자주 찾으시는데 예, 많이 걱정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안 드리고 음, <laughs> 성질 확 내시고 <laughs> 가시는 어르신들도 있기는 한데 어제 이런 거는 좀 체크해서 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죠? 네, 네네, 네, 그죠. 아, 네,
그리고 또 단골 손님.
네. 소독약과 단골 손님 이거?
아, <laughs> 그걸래?
<laughs> 이거?
아니요, 이거 해도 돼.
단골 손님. 그죠? 소독약과 음, 이거 연고. 음, 음.
후시메드 연고.
후시딘이랑 성분이 똑같죠? 음, 똑같고 회사만 다른 제품이고요.
네네. 약들 중엔 그런 거 되게 많죠. 유명한 음, 브랜드 회사의 제품들이 있는데 그거랑 똑같은 성분으로 해서 만들어진 다른 제약회사들 약이 있고 친구예요.
브랜드. 음, 음, 네, 네,
그래서 후시딘과 똑같습니다. 네, 성분하고는.
네, 후시메드.
네, 후시메드. 요것도 뭐 상처 있는데 쓰는 음, 기본 연고로는 요거를 약국장님이 갖고 계신가 봐요.
네. 우리 뭔가 약국에서 왔다는 거에 유효기간을 하나도 확인하고 있지 않다는 그런 사실을 방금 깨달았어요.
아, <laughs> 맞다. 아, 그러네요. 이-
뭔가 방심하는 사이에 뭔가 하나 걸릴 수 있어.
어, 아니에요. 근데 다 넉넉해요. 네, 다 넉넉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들어있고.
음, 넉넉합니다.
그 다음에 상비약에 빠질 수 없는 소염진통제.
음.
예, 여기는 나프록센 제제가 있네요.
네.
아무래도 잘 듣는 성분을 예, 복용하고 계시지 않나 싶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나프록센 제제로 요것도 진통 효과가 괜찮죠?
네네. 음, 음.
잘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네. 네. 소염 진통 효과로 좀 괜찮고요. 찾으시는 분들은 또 이 약만 찾으시는 분들 계시고, 음, 그 대신 용량은 이제 하루에 다섯 캡슐까지 드실 수 있는 거, 음, 그렇게 드시는 거고, 연질 캡슐이라서 또 효과도 좋은 거, 네, 있고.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요거를 볼까요?
네.
음, 구내염이 아무래도 잘 걸리시는 분이 있나 봐요.
음,
약국 안에. 그래서 요거는 알보칠인데 혹시 써본 적 있어요? 향균 효과가 있는 구내염 치료제인데 면봉으로 이렇게 찍어서 입 안이나 이런 데 바르는 건데 바를 때는 정말 너무 <laughs> 너무 아프고 예, 그런 약이긴 한데 근데 또 바르고 나면 이제 통증이 가라앉고 안 아프니까 이제 그거를 참고 쓰시는 손님들도 있고 이거 한번 써보시고 아 도저히 못 쓰겠다 해서 예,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음, 요거는 예, 알보칠 제제로.
네. 네. 그죠. 예. 예. 지옥을 맛보는, 네. 빨리 낫잖아요. 음, 음. 네. 그죠. 음, 네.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보통 연고 제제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어, 신동엽이 광고한 거 주세요.
그쵸.
막 이렇게 하는 경우 많거든요.
요즘 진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많이 찾으신 거고.
약국에서. 예.
이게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가격이 약간 센데도 그렇게 많이 사가시긴 하시더라고요.
음. 네, 입이 아프고 고통스러울 땐 빨리 가라앉히고 싶으니까 그런 거고, 이거는 근데 구내염 치료제가 보통은 바르거나 예, 그런 제형으로 보통 많이들 있는데 연고나 아니면 이렇게 알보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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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가글 제형으로 나온 거라서 사실 마케팅 요소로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리고 가글인데, 아니, 이게 소염 진통제 성분의 가글인 거잖아요.
음.
그냥 일반 소독약이 아니라.
음, 네. 맞아요.
네,
요거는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된 약은 아니잖아요.
그죠.
출시된 지는 되게 최근 약이거든요.
네. 띠로리!
출시된 지 최근이라 했는데 지난 거야?
<laughs> 지났어. 이천십칠 년 사월 육 일까지.
음, 아, 근데 여기도 이렇게 써져 있네요.
아, 이거 샘플로 받은 거네요.
아, 샘플로 받으셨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걸 받으셨었나 봐요.
홍보용으로 받으셨나 보다.
아, 받으셨나 보다, 이거는.
아,
근데 쓸 일은 없으니까 놔뒀다가 지났네.
음, 날짜가, 오, 약국인데 지난 게 나왔습니다.
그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지났어. 지났어. 지난 건 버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버쿨.
네. 네. 약국에서 많이 판매하는 제품이긴 하죠.
그쵸.
예.
버물리 아니면 뭐, 이거 찾으시니까.
네. 네. 근데 이거 써보신 분들은 다들 이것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응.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만큼 바르기도 편하고, 어, 이 타입이라서.
네. 그쵸.
모기 물린데 막 십자 끊지 마시고 그냥, 예.
침 바르지 마시고, 음. 이거 사서 바르세요.
그러니까.
네.
예.
이거 얘기하면 끝이 안 날 것 같아요, 사실.
아, 계속.
<laughs> 이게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때 모기 기피제도 한번 나오긴 했었는데, 그죠?
음, 음. 여름 시즌 맞춰서 나중에 내년을 기약하고 <laughs> 내년 초여름에 합시다.
아, 예. 네. 키, 그죠? 음, 음. 애기들이 바를 수 있는 키드 제품들도 여러 종류가 많고, 입을 열면 이제 <laughs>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음, 그렇습니다. 음, 일단은 약국에서 있는 상비약 상자를 저희가 오늘 갖고 와서 봤는데요.
음, 네.
일단 특징적으로, 예, 느껴지는 느낌은 되게 다들 상자랑 보관 상태가 이제까지 열어본 상비약 상자들 중에선 제일 깨끗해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제일 깨끗해요.
어, 제일 깨끗하고, 어, 그래도 관리도 잘 돼 있고, 뭐 날짜도 사실 지금 하나, 아, 아까, 아까 따져버린 아프니벤큐 그것만, 예, 날짜가 지났는데 그것도 뭐 견본품으로 받으신 거 이제 넣어놨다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정말 상비약 관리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뭐 지난 거, <laughs> 어, 이게 우리 집은, 어, 그거 말고는, 어, 음, 그러고, 네. 음, 맞아요.
그쵸?
네. 쉽지 않고,
예, 이렇게 자, 어, 약국에서도 이렇게 날짜 지난 게 하나 나왔잖아요.
그죠. 하나씩은 놓치기 때문에.
예, 맞아요. 이것도 있고 나머지는 뭐 구성대로 그래서 잘 보관돼 있고, 아무래도 뭐 대일밴드류나 아까 얘기했던 거는 아무래도 다른 데 보관을, 어, 하고 계시지 않을까.
음, 네. 어딘가에, 어, 다른 곳에, 어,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예. 네네. 왜냐면 조제하면서도 또 손 상처 많이 나잖아요. 그쵸?
네, 그럼요.
네, 손 상처 많이 나고 해서 대일밴드도 많이 쓰고 하는 직군 중에 하나가 약사인데, <laughs> 그죠?
많이, 음, 그죠. 손이 성할 날이 없는, 네.
네. 네, 자주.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약 먹을 시간에 새로운, 음, 약으로 만날까요?
네. 만날까요? 안녕!
안녕.